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의령군 낙성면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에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328평입니다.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 도로를 잘 물고 있습니다. 잘 물고 있고, 요 안에서도 차를 돌릴 수도 있고, 그리고 입구부터 각종 유실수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호박부터 시작해서 고추를 갖다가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산이 뒷산에 이렇게 나즈막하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올라앉았습니다. 앞이 탁 트여서 전망이 너무나 좋습니다. 주말에 오셔가지고 평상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집 밖에는 이렇게 평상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평상에 앉아가지고 여기서 앉아서 보면은 앞이 탁 트여서 정말 좋습니다. 주말에 오셔가지고 주말 농장 전원주택지로 최적지입니다. 지인들하고 같이 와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하시면은 정말 여가 활동하기 웰빙이 최고입니다. 지금 이렇게 앞에는 얼마든지 잔디 외에 텃밭을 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농막은 지지분께서 이 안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농막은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, 이렇게 에어컨,
약한 소변이 세차게
냉장고, 이렇게 TV가 이렇게 있습니다. 주말에 오셔가지고 여가 활동을
원료 시험 결과 남성 호르몬 증가,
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소변 속도 개선 확인,
이것도 지은 지가 얼마 안 돼가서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.
인체시험 결과
이렇게 주방 세트도 있고요.
운동시간 증가,
이렇게 화장실,
원료 루테인 확인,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.
이렇게 보일러가 있습니다. 얼마든지 원룸에 주방, 화장실하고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요는 지하수물입니다. 지하수물을 갖다가 파가지고 요래 해놨습니다. 요 뒤 또 공간에도 뭐 활용할 수 있는데 요 저 법면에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주말에 와서 하고자 하는 거 뭐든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나무 밑에 평상을 놔두고 뭐 여름철에 따로 선풍기 필요 없습니다. 여기 앉아 가지고 일로 요 정화조가 있지만도 또 앉아 가지고 세상 구경을 하시면서 여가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하우스 안에는 각종, 요 하우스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하우스 안에는 이 각종 생활 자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건조기부터 시작해서 이거 생활 용품이 여러 다 있습니다. 필요한 거 있으면 깔끔하게 여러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. 창고가 이렇습니다. 요 평상도 있고 생활용품 농기계를 갖다가 넣어놨습니다. 땅이 328평에 이렇게 아담하게 삥 둘러 전망이 너무나 좋습니다. 올라앉아 가지고 속이 시원합니다. 여기서 새로 생긴 신반 IC 한 5분 정도 거리에 올라앉은 전망 최고의 전원주택지 주말농장 농막한동의 하수한동 있고 각종 채소와 유실수가 이렇게 있습니다.
이거는 물건이 너무 좋아서 빨리 나갈 것 같습니다. 먼저 보시는 인장 같습니다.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